안녕하세요.
네. 네, 이제 그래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만두게임즈의 김기찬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짝짝짝 짝짝짝.
네.
네.
박수 쳐주시고 계시고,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게임을 되게 많이 가져오셨어요.
네.
네, 어떤 것들 좀 준비하셨는지.
네.
네.
일단 저희가 이번에 오늘 4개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 그 중에 작은 거부터 먼저 오하나미라는 카드 게임입니다.
4개. 네네. 네.
더마인드나 더게임이 출판된 NSV의 게임이고요. 팝콘헤드를 통해 출시됐는데 사실 이제 뭐 만두게임즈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다 그렇습니다.
아, 그쵸. 팝콘, 예. 아, 그럼 그동안 나온 NSV 게임들도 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플레이만두를 통해서도 오하나미를 올해 초부터 많이 홍보를 해드렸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 게임은 제가 뉘른베르크에서 보고 바로 이제 현장에서 결정을 한 카드 게임이고요.
네. 네네.
게임은 간단합니다. 정원을 만드는 세트 컬렉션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파란색, 연못을 상징하는 파란색, 그리고 뭐 잔디밭을 상징하는 초록색, 그리고 벚꽃이 있는 분홍색, 그리고 바위가 있는 회색 카드들이 이렇게 있어요.
되게 예쁘네요. 네. 네. 네네.
카드는 1부터 100까지였나? <laughs> 네, 1부터 110까지 있는데, 예, 그렇죠.
120까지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그런 말 하려고 그랬었어요.
<laughs> 네.
근데 뭐 어떤 색깔이 몇 개 있는지 저도 잘 몰라요. 예, 뭐 그걸 알고 게임하는 스타일이 또 아니기 때문에
아, 네네. 네. 그러면 요거가 뭔가 규칙성이 있나요? 어떤 건 돌이고 어떤 거는 뭐 하남이고 뭐 이런 식으로.
몰라요.
예.
예, 그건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아, 네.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예, 일단 카드를 다 섞어서 10장씩 나눠 가져요.
예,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10장씩 나눠 가진 다음에 드래프트 방식으로 10장을 다 쓸 때까지 예, 라운드를 진행하는 겁니다.
아, 드래프트. 예.
자기 카드 중에 쫙 보고 나서 한 장을 내려놓고 이 카드를 다 넘겨요.
네. 넘겨요.
저 새로 받겠죠.
네.
새로 받으면 제 카드를 공개해서 놓고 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래서 10장을 다 쭉쭉쭉 정리하는데요.
예.
중요한 거는 제가 만약에 여기 7을 놨고 34를 이렇게 놨으면 이 사이에 잭스님트처럼 16을 끼워 넣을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받은 순서대로 놔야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러니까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으로 양 끝쪽에만 카드를 계속 모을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다 이렇게 뭐 보난자로 밭, 예, 세 개까지 이제 필드를 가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놓고 뭐 다음에 58이 나왔다.
아, 양 끝쪽으로. 예. 네네.
그럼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죠.
아, 공개적으로 놓는 거군요.
34보다 위쪽으로. 그렇습니다.
아, 그럼 상대방 거를 보면서, 아, 이거 주면 안 되겠다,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거네요.
뭐 그렇죠. 그렇게까지 하면 좀 피곤하긴 합니다만, 예.
예. <laughs> 네.
자기 것만 하기도 벅차요.
아, 그렇군요.
예. 52가 나왔다. 당연히 요 사이에 못 넣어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렇게 식으로 가야 되고, 결국은 카드를 이제 배치를 하실 때 가급적 이 갭을 줄이는 방식으로 하셔야 양 끝단에 쌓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10장을 다 쓰고 나면 바로 라운드가 끝나고 계산을 하게 되는데 1라운드에는 파란색 카드만 점수가 돼요.
네.
한 장에 3점씩 계산을 합니다.
아. 네.
그럼 1라운드의 점수가 언제 나오겠죠?
어떤 게 점수가 들어가는 기준인 거죠?
파란색이면 돼요.
아, 파란색이면, 예, 내려놓기만 하면 된다.
파란색 한 장당 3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만약 이 상태로 끝났다면 뭐 5장이라 끝나진 않았겠지만 하나, 둘, 셋, 4장의 파란색이니까 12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아하. 네.
2라운드에는 이 카드를 그대로 놔두고요.
네.
또 10장을 받아서 마찬가지로 드래프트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흠.
40일 나오면 뭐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음.
카드를 버릴 수도 있어요. 자기 차례에.
네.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모으고 나면 2라운드에도 점수를 계산하는데 기존에 있던 파란색과 이제는 초록색을 계산하게 돼요.
네. 어허. 네.
초록색 카드 한 장당 4점이 돼요.
네.
파란색보다 점수가 높죠.
네.
마찬가지로 또 3라운드에 10장을 갖고 진행한 다음에 이번에 회색 바위 카드를 7점을 줘요.
음. 네네.
이렇게 하면 게임이 끝나는 거고요. 게임이 끝난 다음에 벚꽃 같은 경우는 모은 장수에 따라서 점수폭이 상당히 커집니다.
네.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이 끝나게 되는데 이 게임의 묘미는 뭐냐면 보시면은 파란색 카드는 3점이지만 1, 2, 3라운드 동안 계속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네. 그쵸.
회색은 7점이지만 한 번밖에 점수를 못 받아요. 3라운드에.
아. 근데 점수가 높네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회색 같은 경우도 이제 게임을 몇 번 해보시면 1라운드부터 조금 조금씩 쌓아가야 되고, 특히 벚꽃 같은 경우 점수가 높은데 얘네도 장수를 뭐 마지막 라운드에 내가 원한 대로 쌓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드래프트 방식이니까. 그러니까 미리미리 모으는 그런 준비 과정이 필요한 거죠.
음. 어.
그래서 게임은 한 25분 정도 걸리는 게임이고요.
네.
뭐 roll and write까지 하긴 뭐하지만은 상당히 이제 세트 컬렉션으로 재밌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네요.
네.
그러면은 근데 요거를 여러 더미를 만드는 게 좀 안 좋은 게 있나요?
아니, 여러 더미를 만든다고 해서 안 좋을 건 없어. 어차피 세 더미까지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아, 세 더미까지만 만들 수 있다.
네. 세 더미까지 만들 수 있고, 세 더미가 맞겠죠?
네네.
맞을 거예요.
네.
<laughs> 하도 오랜만에 해서. 자, 매 라운드 이제 10장 중에 2장씩 선택해서 놓는 거고요.
네. 예, 예.
네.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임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되게 이뻐가지고 좀 관심이 가던 게임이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하나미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요거 이제 판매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어제부터 이제 판매가 시작이 됐고, 오늘 이제 재고가 조금 남았고요.
네. 아, 조금 남았고, 네.
내일부터 이제 팝콘에듀에서 이제 애프터 페스타 뭐 그런 컨셉으로 이제 기획전을 할 거예요.
네네네.
그때부터 정식 발매돼서 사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오하나미 간단하고 재밌는 카드 게임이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어떤 게임이죠?
그 다음은 블랙스완입니다.
네.
블랙스완은 이제 한국 작가인 게리킴, 김건희 작가가 몇 년 전에 냈어요.
아, 아하.
카드 게임으로. 카드 게임으로 냈던 게임을 저희가 이번에 그 타일, 플라스틱 타일 블럭 형태로 다시 제작을 했거든요.
아, 우와! 대박. 이것 봐.
리액션 좋아요.
야.
처음 보는 것처럼.
<laughs> 예.
네.
이거 봐요. 와. 이거 약간 마작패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이게 이제 뭐 중국 마작, 일본 마작, 대만 마작이라 사이즈가 다른데 얘는 이제 대만 마작과 비슷한 사이즈예요.
예. 아, 대만 마작.
조금 다르긴 하지만, 예. 그래서 타일은 뭐 이런 식으로 플레잉 카드, 흔히 말하는 트럼프 카드랑 구성이 동일해요.
네.
여기 이제 예, 블랙스완이라든가 뭐 이런 특수 타일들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구성이 동일하고요.
다른 것도 있는데요? W 막 이런 거? 예. 네.
게임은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렉시오랑 비슷한 게임인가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많이 다릅니다.
네.
렉시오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이밍 게임이고요.
예.
얘는 사실 클라이밍은 아니에요.
아, 클라이밍은 아니고.
예, 블랙스완이 안 빠지네요.
네. 아이고, 아이고.
네.
한곰님 영원한팬님 후원
얘가 이제 문제 블랙스완, 타이틀은
블랙스완.
2,000원 감사합니다.
블랙스완이고요. 검은 백조.
블랙스완 완전 재밌어요.
블랙스완 완전 재밌어요. 시간도 금방 끝나고 너무 재밌었어요.
시간도 금방 끝나고 너무
아라고.
감사합니다. 돈도 보내셨네요.
재밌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한국민 영화팬님.
네, 감사합니다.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생일이신 분이라서.
아, 예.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4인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타일을 잘 섞어서 나눠 가실 거예요.
네. 네.
4인 기준으로 할 때는 2대2 팀전이고 14개씩 패를 가져가서 이제 앞에 세워놓습니다.
네.
자기 앞에.
14개씩.
전형적이죠.
그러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게임의 특징은 이제 자기 차례가 되면 타일을 버리면 돼요.
예. 네.
타일을 버릴 때는 그냥 아무거나 하나 버려도 돼요.
아무거나.
예. 보통 이런 류의 게임에서는 제가 이렇게 버리면 뭐 한곰님은 파란색 뭐 3보다 큰 걸 버려라 뭐 이런 식이잖아요.
네. 그쵸. 네.
예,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게 없어요?
한곰님도 그냥 아무거나 버리면 돼요, 하나.
아무거나 버려요?
예. 또는 뭐 여기 보시면 이제 카드에 버릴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싱글이 있고요.
네. 네. 아. 네.
싱글이 있고 그룹이라고 그래서 같은 숫자 두 개.
네. 같은 숫자 두 개.
네, 예를 들면 뭐 4, 4 이렇게 버릴 수가 있어요.
4, 4. 예.
제가 이렇게 버렸다고 그래서 뭐 이걸 밟을 패를 버린다거나 이럴 필요 없어요.
네. 그래요?
예, 그냥 또 하나 이렇게 버리셔도 돼요.
특이한데?
문제는 이렇게 되다가 여기에 7개째가 되는 순간 마지막에 7개를 만든 사람이 다 가져가야 돼요.
네. 순간.
예, 타일을 다 모아갑니다.
아.
이 모아가면 이 중에는 점수인 애들이 있고 점수가 아닌 애들이 있어요.
아. 네. 예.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보통 숫자는 다 점수가 아니에요.
버려야죠, 이거. 아, 점수가 아니고.
점수가 아니고 에이스 같은 경우는 20점, 10JQK는 10점, 5는 5점.
네. 네.
근데 W라든가 블랙스완이 감점이 되거든요.
네.
게임의 재미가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아.
<clears throat> 이게 점수를 예, 블랙스완 마이너스 100점 이거 받으면 끝이에요, 그냥.
블랙스완, 오, 블랙스완 마이너스 100점이면 뭐 장난 아닌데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편 먹고 하는데 제가 처음에 하나를 버렸어요.
예. 예.
다른 편이죠.
네.
두 개를 버렸어요.
두 개를 버렸어요.
이렇게 버렸으면 안 되지만 두 개를 버렸어요.
네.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세 번째 사람이 버릴 때 예, QK 여기 스트레이트 비슷한 개념으로 시퀀스라고 해서 두 개, 세 개, 네 개가 돼요.
네. 아, 이게 돼요? 연결된 거. 아, 연결된 거 되고. 예.
이게 두 개 버리면 세 번째 사람이 만약에 한 개를 버리면
네. 네.
제가 블랙스완 하나를 버리고 벌써 5개가 됐죠.
아, 이러면 이제 폭탄이 되는 거군요.
그럼 여기나 이 다음 사람이 걸린단 말이죠.
아.
그러면 이쪽 팀에서 당연히 하나만 버리겠죠.
아, 그렇겠죠.
패를 쪼개서라도.
예.
그럼 포탄을 우리 편한테 매기게 되기 때문에 결국 숫자 7이라는 전체 조합을 어떤 식으로 내가 내줘야 점수는 가져갈 수 있고 블랙스완은 피할 수 있느냐, 이런 식의 게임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딱 6개째 딱 내는 게 제일 좋겠네요.
6개째 내고 다음 사람한테 먹이는 게 제일 좋죠.
예.
예, 감점인 경우에는. 근데 반대로 이제 점수들이 있는 애들은 우리가 먹어야 되니까 마찬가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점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 이제 하나를 버릴 것이냐 아니면 2개, 3개 패를 만들어서 버릴 것이냐, 이러한 게 중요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 아, 네. 그렇겠습니다. 이 게임 블랙스완이라는 게임이고요. 한 사람 매기기 시작하면 끝도 없다는. <laughs> 예, 그런.
그렇죠. 상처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심약자나 임산부는 피하시는 게 좋은 게임이에요.
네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이게, 오.
예. 그래서 게임은 김건희 작가고 artwork는 저희 하미, 한국에서 요즘 활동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하미 작가가 박스도 제일 고급지게 뽑았고요.
네. 아트웍은. 아, 역시. 네. 예쁘네요. 네.
예. 뭐 얘를 사가지고 블랙스완 하기 싫으시다 그러면 그냥 뭐 포커를 치셔도 재밌게 칠 수 있어요.
네. 아, <laughs> 이걸로?
여기 쪼는 맛이 있으니까.
그러네. 이걸로 포커를 할 수 있네. 진짜 딱 그 트럼프 패가 다 있으니까.
예. 예.
조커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블랙스완과 W. 예.
블랙스완은 무조건 싱글로만 내야 되기 때문에 얘를 갖고 있으면 얘를 버릴 고민을 해야 되지만 W라든가 이런 애들은 이제 조커를 쓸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아, 조커 역할을 하는군요.
다른 애랑 같이 붙여 쓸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블랙스완이었습니다.
블랙스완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예, 블랙스완이었습니다.
네.
살짝 치워놓고.
한곰님 영원한팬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다음 게임은 뭐
자, 다음 게임은
저거 다들 나만 공격해요.
이렇게 갖다 주는 사람이 없네요, 오늘은.
그래서 어제 마이너스 120점 얻어서 완전 재밌어요.
네, 뭐야, 네. 아, 항공리 얼팬이 저거 다들 나만 공격해요. 그래서 어제 마이너스 120점 먹어서
히히히히히.
아, 축하드립니다.
완전 재밌어요.
5,000원 쓸만하죠.
아, 마이너스 120점을 먹었지만 완전 재밌다.
네, 완전 재밌다.
아, 내가 졌지만 재밌다.
이게 저도 재밌는 게임이 진짜 재밌는 게임이거든요.
네네.
네.
아, 네.
네, 네, 역시 서비스가 있어요.
그 말씀드리는 순간 계단님이, 예, 예. <laughs> 그리고 왜 원래 제가 이런 걸 했었는데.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번 게임은, 야, 이거 너무 예쁜 게임이죠.
예.
카스텔로 메쏘니.
예, 저희 부스에 가시면 이렇게 큰 현수막으로 되게 아름답게 디코가 돼 있어요.
메소니, 예. 네. 네.
카스텔로 메소니라는 게임은 이제 메소니가 그리스에 있는 섬이거든요.
아, 그리스군요.
예, 펠로폰네소스 반도, 오키님도 잘 아신다고 하는, 예, 거기에 있는 섬인데 얘네가 이제 비잔틴 시대에 되게 중요한 전략적 요지였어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섬을 배경으로 전투가 벌어지는데 이제 뭐 총칼의 싸움이 아니라 돈 싸움.
네. 돈 싸움.
예, 상인들이 서로 이제 부동산 싸움을 하는 형태의 게임이에요.
네네.
작가는 레오 골로빈이고요.
네.
레오 골로빈이 이제 한국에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이 사람도 레전드급이에요. 뭐 인코그니토라든가 카를로스 마그누스라든가 뭐 카르타헤나 같은 이제 명작 게임들이 나왔었고, 최근에 좀 뜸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재작년에 이 게임을 발굴해서 다시 만들게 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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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이 게임이 이제 예전에 나왔던 메이슨이라는 게임의 그 리메이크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형태적으로 이 비주얼은 되게 비슷하지만 게임은 전혀 다른 게임입니다.
메이슨. 어. 네네. 아, 다른 게임이다.
네.
요거 위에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야.
특별히 신경 쓰는 사람이 없네요, 오늘 스태프들이.
아, 오늘 스텝이 없어요.
네.
스텝이. 예, 요렇게.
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구성물이 그래서 게임판이 있고요.
네네.
그리고 각자
음.
자기 색깔에 맞는 세 종류의 건물이 있어요.
음. 네.
이게 집이고요.
네.
요게 빌라.
네.
요거는 타워입니다.
타워.
예. 이 얘네들을 이제 여러 개씩 갖고 시작을 하는데 이 땅에 보시면은 6종류의 땅이 있거든요.
네. 네네.
뭐 저쪽에 밭, 뭐 암석, 뭐 평야, 사막 같은 곳.
음.
얘 이제 카드들로 있어요.
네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카드들을 잘 섞어서 카드를 받고 그 중에 한 장을 내고 자기 차례가 되면 한 장을 내고 요 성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이 성을 요 테두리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숲 테두리에 놓고 내 집을 하나 놓고 옆 사람 집을 하나 놓으면 되는 거예요.
음. 예, 해당 지형에 있는 테두리. 네. 음흠. 음. 음.
이런 식으로 카드를 두 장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두 장까지 쓰면 이제 뭐 벽을 몇 개 더 짓겠죠.
음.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한 공간이 삼각형이든 뭐 오각형이든 완전히 closed가 되면 제가 성을 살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네. 음. 음.
그럼 그 땅값으로 요 한 칸당 1원을 은행에 내고 저 안에 있던 집 주인들에게 1원씩 줍니다.
1원씩. 네. 아, 집값을 매입을 하는 거군요, 집을.
집마다. 예. 그렇죠. 그리고 통째로 그건 내 땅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 타워로 내 집을 표시하는 겁니다.
어. 네. 음. 요거 어제 체험해봤는데 컴포도 입고 룰도 간단한데 생각할 게 많아서 재밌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여럿이 하면 더 재밌다.
좋은 분들이 많네요.
<laughs> 네.
예, 상처 주는 분들은 별로 없으시고 좋은 분들이 많아서 되게 상쾌한 아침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집이 1원이에요. 집이 1원인데 저렇게 성이 돼 있을 때 만약에 이걸 좀 바꿔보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제가 제 차례에 만약 여기다가 이렇게 벽을 지었어요.
음. 어. 벽을 지었어요.
벽을 지으면 남의 성이랑 붙어있게 되면 일단 내 성이라고 표시를 한 다음에 제가 검정색으로 하면, 예, 한 다음에 이 사람한테 돈을 주고 사면 돼요.
네네. 어. 그렇죠. 뭔가 여기 지분을 다 했겠죠. 네. 아.
그러면 뭐 이 사람은 나 팔기 싫어 이럴 수 없어요.
아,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구나.
판다 그러면 사야 돼요.
예.
상인들이기 때문에 돈 들어오면 팔아야 됩니다.
그쵸. 돈은 무조건 팔아야죠.
예, 그러면 이렇게 없애고 타워도 없애고 내 성으로 확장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음.
이때 중요한 게 그러면 이제 이 게임에서 어떻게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부동산 값을 올리느냐.
네.
이게 처음에 집값이 1원이에요.
네.
근데 내가 이 남의 땅을 살려고 그러면 땅값이 2원으로 바뀌어요.
음.
땅값이 2원으로 바뀌고 그 돈을 줘야 되고, 예.
아, 네. 부가가치가 생기는군요.
똑같은 집 3개가 모이면 얘를 허물고 빌라로 지어요.
음. 빌라가 돼요.
그럼 얘가 있었으면 3원만 주면 되는데 빌라가 있는 상태면 5원을 줘야 돼요.
음. 야, 이 부동산 값이 오르네.
오르죠. 우리 다 뭐 씁쓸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네.
옛날에도 그랬죠.
아, 현실 반영 잘 돼 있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요즘 시기에 특히 이제 뭐 부동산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예. 네. 아, 그렇죠.
이런 게임들은.
네. 아, 3인에서 5인까지 가능하고 40분 정도 걸린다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네네, 아 예.
예.
죄송합니다.
네.
제가 아직 못 봐서 그거를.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섬을 계속 확장합니다. 뭐 그러다 이제 중간에 뭐 이 시장을 먹으면 돈을 받는 것도 있고 하는데 전체적인 돈의 총량이 이 세 개에 있어요.
네네. 음. 음.
이 안에서 돈이 이 사람한테 갔다 저 사람한테 왔다가 계속 부가가치가 늘어나는 겁니다.
아. 아. 야, 제로섬 게임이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게임이 이 성벽 타일이 다 떨어진 순간 게임이 끝나고요.
네. 네.
그때 점수 계산을 하는데 이제는 자기 성 한 칸당 3점이에요.
네. 음.
3점이고 돈 1 두 칸이 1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큰 성을 차지한 사람은 저기 위에 보시면 이제 10점, 두 번째는 5점, 그 다음 내가 타워를 몇 개 세웠느냐에 따라서 1점, 3점, 6점, 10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10점. 어. 음. 어쨌든 <coughs> 성을 막 땅이 1두칸, 2두칸씩 사고 팔고 했지만 결국은 마지막에 갖고 있는 사람이 제일 많이 받는 거네요. 부가가치가 제일 높은 거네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돈을 현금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큰 성을 보유하고 있으면 여러모로 이제 땅값이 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점이 되는 거니까. 예. 아. 현금보단 부동산이다.
현금보단 부동산.
네. <laughs> 네.
부동산 있으세요?
있어요.
예, 아 대단하시네요.
예.
예.
있는데 그게, 예, 많이, 예, 90%라 빚이라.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그런 게임이고요.
네.
이 게임이 이제 저희 이번 SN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SN은 여러 게임들을 5개 정도를 가져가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늦게 나왔고 뭐 가장 이제 유로 타겟에 맞는 artwork를 저희가 추구를 했고요.
네. 이거 정말 잘 먹힐 것 같아요.
예.
예, 저희가 봐도 예쁜데.
보시면 제작비도 많이 들었어요. 이게 뭐 성벽이 보통 이제 성곽을 보시면 이렇게 네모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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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데,
그럴 것 같아요. 예. 이거 엄청 디테일해요. 예, 요거 한번 고프로를 보여주세요.
예, 요 당시 베니스의 성곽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호 모양으로 돼 있었어요.
예. 완전 디테일해. 예.
그래서 예, 디테일하게 가끔 이제 처음 해보시면 이렇게 막 껴 넣으시려고 그러더라고요.
요거 엄청, 엄청 뾰족뾰족한 게 다 돼 있어요. 예. <laughs> 맞아요.
한곰님도 막 이러고 계시던데 그러시면 안 되는 거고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안 되는군요.
예, 이게 뭐 제작비를 많이 들여서 했는데 이제 옆면까지 늘 제작비가 안 돼서 그 부분은 좀 아쉽지만,
네. 네. 아하. 옆면까지 이거 근데 옆면이 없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뭐 창문이 뭐 사방향이고 그다음에 예, 그런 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요. 예, 그럼요. 예. 충분히 훌륭합니다. 예.
그래서 많이 어제도 반응이 좋았고요.
네.
어제 저희 부스에서 제일 많이 팔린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그렇죠.
예.
요거는 저는 이거 딱 처음 봤을 때 요거 이제 뱅상 누드레님의 작품인가 했는데 또 아티스트는 또 다른 분이시더라고요.
예, 아티스트는 이제 자이쿰 레벨카라고 작년에 저희 왕도 작업을 했던 폴란드 사람이고요.
예. 네. 아, 네.
뱅상이 아트 디렉팅을 했어요. 그래서 뭐 마지막 만져주는 작업까지 뱅상이 이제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예. 예.
아, 카스텔로 메쏘니 이거 엄청 핫하고 지금 어제 성처럼 쌓아놓은 게 다 팔렸다고요?
다 팔리진 않았는데 진짜 많이 팔렸다는 거죠.
아, 근데 네. <laughs> 네, 오늘 다 팔릴 거라는.
그래서 뭐 코리아 보드 게임즈가 아니니까 저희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다 팔리겠죠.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카스텔로 요 게임은 카스텔로 메소니였습니다.
메소니 TH 발음이고요. 예.
메소니. 예.
사이드 아니고 사이스였죠.
아, 네.
예.
<laughs> 네. <laughs> 사이드. 우와.
네. 그렇습니다. 요거랑 SNL 몇 가지를 5가지 가져가신다고요?
SN에 이제 저희 뭐 카스텔로 메쏘니, 그리고 이제 소개해드릴 퀸즈, 꽃의 달인, 그리고 코코바나나, 노스완 노페이.
예. 퀸즈, 예. 블랙스완. 아, 블랙스완 안 가져가고요.
예, 블랙스완은 올해는 안 가져가고요.
아, 요는 안 가져가고요.
예, 네, 괜찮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도와주신 분은 젤리아드님이라고 저희 보라돌이 시청자분이신데 이렇게 와서 <laughs> 네.
예. 네, 정신성이 좀 없으신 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퀸즈 에디션도 이쁘던데 틴 케이스 이쁘다고.
네.
예.
네. 이쁘죠?
네. 자, 이번 게임은 뭔가요?
이번 게임은 퀸즈입니다.
퀸즈.
예, 저희 만두게임즈가 뭐 국내 한글판도 유통을 하지만 사실 저희는 이제 개발사로서 처음에 시작했고 글로벌 퍼블리싱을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이제 맨해튼이나 라이징 파이브 같은 경우도 수출이 상당히 많이 됐어요.
네. 네.
뭐 4, 5만 개까지 이제 수출이 됐고, 작년에 왕도 같은 경우도 한 6개국에 수출이 됐거든요.
와. 아, 웽도, 예.
예, 웽도, 또 독일에서는 방도, 독일 또 미국의 리오그란데 이렇게 통해서 나갔는데, 올해 퀸즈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번 출시를 하면서 세계 파트너들을 모았어요.
<laughs> 네, 아, 방도. <laughs> 예.
그래서 일본, 중국, 미국, 독일, 프랑스 파트너들이 다 공동 생산에 참여를 해서 올해 수출 효자 상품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이미 많이 수출이 되는.
뭐 킹도미노 등으로 유명한 이제 브루노 카탈라와 요하네스 구피라는 신인 작가의 데뷔작이에요.
네. 신인 작가요.
예, 그리고 artwork는 뱅상 듀트레가 작업을 했고요.
아. 네. 네.
뱅상 듀트레 artwork를 저희가 이제 뭐 1년에 하나 정도를 쓰나 마나 하는데 너무 artwork가 많아요, 뱅상이.
네. 예.
예, 게임이 너무 많아요.
<laughs> 네.
그리고 뱅상 그림은 다 뱅상 그림이네 라는 티가 나잖아요.
아, 예, 약간 그런 게 있죠. 예.
사람 얼굴에 이렇게 선 이렇게 가 있고.
예.
그래서 네 티가 안 나게 좀 뱅상 티 안 나게 해줘라 그래가지고 인물을 다 빼고 꽃과 나비, 꽃과 벌로 결정을 했는데, 올해 킥스타터나 이런 식으로 꽃과 벌, 나비 게임이 엄청 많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아, 니티 안 나게. <laughs> 예. 네.
예, 그 테마가 올해 또 약간 트렌드 같은 게 돼서, 네, 다행히 이제 저희가 그 와중에 살아남고, 네, 트렌드 선도하게 됐죠.
아, 오늘. 아, 그런 트렌드가 그런 거군요. 아, 트렌드를 선도하는, 예.
네,
그렇군요. 저는 요거 되게 이뻤던 게 펀칭 타일에까지 디자인을 다 해놓으셔가지고 타일 써서 버리게 되는 그 부분까지.
네, 그렇습니다. 그 버리게 되는 부분 친구한테 주라고 이렇게 영어 메뉴에 써 있었고요.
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맞아.
네.
너무 예뻤어요. 자, 요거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예, 이 게임은 저희가 이제 양봉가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꿀을 채집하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꽃과 벌들이 있어요. 저희가 받았던 피드백 중에 벌이 왜 이러냐, 내가 알던 그 귀여운 벌이 아니다.
아,
근데 얘는 꽃도 그냥 꽃이 아니고 그 난꽃이라고, 예, 난에 피는 꽃이에요.
난꽃.
특별한 난꽃이고 난꽃벌이라는 종류가 따로 있어요.
아, 네.
일반 honey bee하고 다르게 이렇게 생겼어요.
아, 아,
난꽃벌을 소재로 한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예.
아, 그렇군요. 그거 전혀 몰랐네요.
예.
그것까지는.
그래서 그거 테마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꽃을 모아서 밭을 만들어서 꿀을 채집하는 게 일단 기본 스토리예요.
네. 네. 네네.
자기 차례가 되면 두 가지 옵션 중에 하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옵션은 꽃을 가져가는 거예요.
네.
꽃은 이 채집가가 있는 줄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가져갈 수가 있는데 그냥 아무거나 하나 가져가거나 아니면 같은 색깔로 두 개를 가져가거나, 예를 들면 제가 핑크를 원하면 이렇게 두 개 가져가고 끝이에요.
음. 아하. 음. 같은 색깔 두 개.
아니면 서로 다른 색깔로 세 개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아하. 네.
아무거나 하나 가져가는 것에는 또 제약 조건이 하나 있는데, 만약 벌이 그려진 꽃이 있으면 이렇게 그냥 이거 하나만 가져가야 돼요.
음. 아, 하나만 가져가야 돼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져가서 모아놓습니다. 제가 먼저 핑크를 두 개 가져갔어요.
아, 네. 어.
두 개를 가져가면 얘는 두 칸을 움직입니다. 그럼 다음 사람은 이 줄에서 뽑아가야 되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뭐 이 게임을 정말 빡빡하게 하고 싶으면 제가 필요한 게 뭐지?
네.
라는 걸 보고 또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 그쵸. <laughs> 그쵸, 내 거.
<coughs> 이제 해외 리뷰어들이 요즘에 이걸 많이 올리는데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음.
이제 그렇게 이제 가져갈 수가 있고요.
<laughs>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제 취향, 네.
그쵸. 아, 정말 퀸즈 재밌게 하고 있어요. 반응이 좋더라고요.
아, 또 감사합니다.
라고. 예.
저 아까 그분인가요?
아니, 계속 다른 분이세요.
아, 다른 분이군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하다 계속 제가 모읍니다.
네.
모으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이게 다 안 찼더라도, 아, 나 밭을 만들겠어.
네네. 음.
그럼 여기서 밭을 가져와서 이 꽃들을 띡띡띡 배열을 합니다.
음. 어, 네네.
여기서 배열한 꽃밭에다가 배열을 하는데, 배열한 게 두 개 이상으로 인접돼 있으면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네. 음. 아하.
그러니까 만약 이렇게 돼 있으면
아, 그러면은, 아이고.
빵점이에요. 네, 이쁘긴 하지만 빵점이고요.
예.
이렇게 돼 있으면 핑크로 3점, 파란색으로 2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모아야 되네. 네네.
그럼 핑크 꿀이랑 파란 꿀을 채집을 했어요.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어, 그래요.
네. 제가 만약 다음 차례 때, 아, 또 꽃밭을 만들겠어.
네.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가져와서
음흠. 네.
제가 이렇게 놨어요.
어.
좋은 수는 아니네요.
<laughs> 네.
뒤집어서 네, 이렇게 놨으면 이 펜토미노 5칸은 언제나 채워야 돼요.
뒤집어서. 다 써야 되는 거죠? 여기서. 네네. 예.
꽃으로 채우든지 아니면 벌집으로 채우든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채우게 되면 또 점수를 얻겠죠.
네. 네.
얻는데 기존에 있던 꽃과 연결했다면 한 번 더 얻어요.
음. 아, 그럼 점수가 점점 불어나겠네요?
그렇습니다. 1, 2, 3, 4, 5, 6, 5점에다가 6, 7, 8, 9점을 얻게 되는 거예요.
5점에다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꽃밭을 계속 만들 텐데 어느 누가 5개째의 밭을 완성하는 순간 한 번씩 게임이 끝나요.
음. 아하.
그러니까 게임이 상당히 스피디합니다.
어, 그러겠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이 벌통이에요.
네.
제가 이 꽃 대신에 이렇게 밭에다가 벌통을 놓을 수도 있어요. 게임이 끝나고 벌통 주변에 이제 벌들이 있으면 점수를 얻게 되는데, 이 벌 3마리는 이 벌통에도 갖다 꿀을 갖다 주고 요 벌통에도 꿀을 갖다 줘요.
음. 음. 네. 어. 아, 공유가 되는군요.
그러니까 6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에 크게 두 가지 전략이 있는데요.
음.
내가 같은 색깔 꽃을 계속 계속 뽑아서 누적으로 최대한 많이 뽑아가면 점수는 커지고, 오히려 반대로 매번 다른 꽃들로 점수를 빨리 내서
음. 그쵸. 어.
이렇게 벌통을 빨리빨리 모으면 제일 먼저 모은 사람 보너스 10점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아. 아하.
그 다음은 6점으로 떨어지거든요.
음.
또 다른 전략은 벌통을 많이 배치하고 벌통 주변에 벌들을 잔뜩 갖다 놓으면 끝나고 점수를 또 왕창 땡길 수가 있죠.
음. 얻을 수 있는.
예. 그래서 몇 가지 전략으로 되어 있고요.
음.
말씀드리기 부끄럽지만 이 게임은 이제 에릭 마틴이 보드게임 geek에서 아, 이 게임은 보드게임의 마스터 클래스다.
네. 아.
그런 칭찬을.
야, 에릭 마틴의 라도.
예. 또 라도의 리차드 엠은 아, 이 가히 스플렌더에 비할 만하다.
예. 아.
예.
역시.
그런 잘 칭찬을 듣기도 했습니다.
예, 아주 훌륭한.
예.
저도 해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네.
요거 딱 적절한 난이도에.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뭐 저도 게이머스 게임을 좋아하긴 하지만 가급적이면은 이제 보드 게임을 보다 폭넓게 즐길 수 있는 난이도를 추구하거든요.
예. 네네. 음. 네.
그래서 한 줌의 전략, 예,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쁘게 이쁘게 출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아, 정말 그 목적에 딱 맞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퀸즈. 그래서 요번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주셨던 게임은 퀸즈.
그렇게 하면 안 보이고 이렇게 보이네요.
예, 이거 넘겨주세요.
<laughs> 네.
<laughs> 대표님, 네, 퀸즈입니다. 네.
네, collector's edition은 큰 차이는 없어요.
네.
그냥 틴 박스라 좀 더 이쁘다는 거.
아, 틴박스.
그 안에 이제 이 꽃들을 담을 수 있는 주머니가 들어있고, 책갈피 4개가 들어있다는 그 정도 차이인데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큰 차이가 있는데요? <laughs> 네. 아, 가격이 좀 비싸다.
예. 그리고 이제 국내에는 저희가 10개가 안 남았습니다.
아, 10개가 안 남았다. 그건 네.
예, 100개 한정으로 만들어서 10개가 안 남았기 때문에.
페스타에서만 살 수 있는 거죠?
네, 페스타에 지금 2개 남았고요.
아, 2개 남았고.
예, 나머지 이제 SNS 다 이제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SN에 오시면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여러분 사고 싶어도 못 살겠네요. 네.
그런 말씀하시면 사고 싶지 않았다고 이제 막 글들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laughs> 아, 진짜?
네.
아, 예. 봄이 제철인 느낌. 아, 예. 곧 봄입니다. 네.
네, 저희가 이게 꼭 문제가 있는 게 한여름에 보스크를 내질 않나.
<laughs> 네. 네.
가을이 제철인데 <laughs> 봄이 제철인데 또 겨울에 이 게임을 내게 되고 어쩔 수 없이 안 돼요.
<laughs> 그렇죠. 예. 이게 참 맘대로 잘 안 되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게임 4개를 다 살펴봤고요. 네, 이번에 또 보드게임 페스타와 또 이번 SN에서 또 좋은 결과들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